자, 이거는 드림씨아이에스라는 종목인데, 이게 이제 임상시험을 대행해주는 회사인데, 회사는 나쁘지가 않은데요. 여기 보면 증거금이 40%예요. 그러니까 재무는 괜찮아요. 이게 보통 100%, 뭐 40%, 30% 뭐 이러거든요. 30% 뭐 이런 거는 상당히 좋으니까 증거금을 30%니까 40%니까 40%만 내고 나중에 이틀 있다 잔금 치러도 되는 종목인데, 증거금 100%는 거래하지 않는 게 좋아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왜 그냥 증거금이 한 30%만 되는 회사는 상당히 양호하다는 거예요. 그냥 100원이면 30원 내고 사와 잔금 나중에 치르면 되니까. 회사가 튼튼하니까. 근데 증거금이 100%는 회사가 부실하니까 다 내야지 사줘요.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해보셔라. 이게 40%면, 증거금 40%면 제법 회사는 양호한 거고요. PER도 지금 19예요. 거기다 PBR도 1.2. 그러니까 괜찮아요. 증거금 괜찮고, PER 한 12가 보통인데, 이게 이제 19 정도면 조금 높아도 괜찮고요. 더군다나 이게 약간 그 임상이니까 제약주는 PER가 없는 것도 많아요. 빵빵도 많고, 마이너스도 있고, 이건 양호, 이 정도면 양호한 수준입니다. 거기다가 임상 대행해주는 회사다. 그리고 이제 주로 누구냐면 주로 외국인이죠. 외국인. 임상 1상에서 3상까지 국내 선두업체요. 국내에서 제일 1등 업체라는 거지. 그러니까 최고 독점 이런 회사가 좋아요. 이게 대주주는 이게 71% 거의 다 갖고 있죠. 홍콩 이 회사에서. 그러니까 회사는 나쁘지 않다. 그 유보율도 300에 부채 50, 부채 55는 거의 부채가 없는 거죠. 그냥 형식적인 부채죠. 형식적인 부채. 예, 그래서 이 회사는 괜찮고, 여기 보시면 이제 ROE가 중요한데, ROE가 지금 얼마냐면 7이에요. 그러면 어느 정도는 괜찮아요. 보통 15면 양호한데, ROE가 마이너스인 회사도 많습니다. ROE가 7이면 괜찮거든요. 외국인이 지금 51% 갖고 있다. 뭐 이렇게 보고, 지금 9,000원까지 가갖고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쭉 내려와갖고, 많이 조정을 받았고, 지금 보시면 이걸 한번 보세요. 작년 11월 달부터 계속 횡보를 하고 있어요. 횡보. 이렇게 횡보, 이렇게 한 근 몇 개요?
한 6개월 횡보하고 어느 날 이게 올라갑니다. 왜? 이 매물을 좀 소화해야 되는데 이 소화 과정이 보통 6개월이에요. 길면 한 1년이고 짧으면 한 4개월. 이 횡보 기간이 지금 꽤 됐고요. 회사 양호한데 거의 바닥에 와 있잖아요. 이게 바닥에. 응? 여기에 비하면 여기 요 5개예요. 하나, 5개 선을 건 이유가 뭐냐면 여기는 피보나치인데 이걸 5개를 이제 변형한 거예요. 그래서 거의 바닥에 와 있어요. 여기 요 중간을 넘었으면 이제 대시세, 큰 시세가 나오고 이 바닥 시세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 완전 바닥은 2,700원이었죠. 지금 2,900원이니까 내가 볼 땐 4월 달에 많이 떨어지면 이 주식도 괜찮다 이렇게 보는 거지. 많이 떨어지면 사볼 만한 주식이다. 그래서 드림CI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라. 이게 회사는 나쁘지 않고 좋은데 이제 바닥이 거의 보니까 2,754원이니까 만약 2,800원대 정도 오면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사서 모아도 괜찮다. 왜? 10,000원대가량 간 회사하고 회사 자체도 괜찮고 완전 바닥에 거의 여기 오면 2,074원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또 볼린저 밴드도 하한가가 하단이 2,838원이에요. 이 하단 이하부터는 사들어가도 되니까 뭐 2,800원, 뭐 2,700원대 오면 2,600원대 오면 무조건 thank you하고 살아야죠. 2,600원대 오면. 사놓으면 좀 기다리면 안전하게 오를 수 있지 않냐. 그리고 대주주가 70%면 지가 좌지우지합니다. 그러니까 옛날 중국 자본이 홍콩이라고 썼잖아요, 제가.
이게 중국 자본인데요.
중국 자본이에요. 회사 괜찮고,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나는 그냥 안전빵이니까 사봐라 이거죠. 이거 상장 폐지될 위험도 없고 회사는 괜찮다. 그리고 임상시험으로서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독보적인 회사예요. 그러니까 4월달 조정 많이 할 때 이것도 떨어질 겁니다. 보나마나. 메리트가 특별 많이 떨어지면 그때 주워 모으면 좋겠다. 뭐 2740원까지 떨어지면 뭐 thank you지만 그렇게 떨어지려면 한 200 몇십 원, 뭐 한 8% 정도, 7, 8% 떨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떨어질 것 같지는 않고요. 볼린저 밴드 하단 2838원 이하 이상, 이하면 조금씩 사들어가도 되겠다. 근데 분할 매수는 하셔야 되는데 분할 매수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매수하는 게 아니고 내가 만약에 2830원에 샀다. 그럼 여기 한 3% 떨어지면 또 매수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3%, 여기 자, 그거, 자, 보세요. 내가 만약에 요거 1000주를 사겠다. 그러면 처음 1차 매수 때, 2차 매수 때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사세요. 자, 내가 살 게 이제 1000주다. 그럼 1000주를 이렇게 올려놓고 계산을 하세요. 계산해 갖고, 2, 3, 5 이렇게 사는 거예요. 비율을. 2 사고, 3 사고, 5 사는 사람이 있고, 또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어요. 1, 4, 아니 1, 3, 6. 이게 처음 살 때는 비율이 적어요. 조금 더 높이고 마지막에 많아요. 왜 많으냐? 이때가 가장 쌀 때거든. 여기 3% 떨어질 때, 자, 보세요. 만약에 3% 떨어졌다. 그러면 얼마죠? 이게 2800에 3%, 240원이니까 2600원대죠. 또 여기 3% 떨어졌다. 뭐 이렇게 팍팍 떨어지진 않겠지만, 그러면 이게 뭐 거의 얼마죠? 3%가 2600원이 아니구나. <laughs> 내가 잘못 생각했다. 3% 떨어지면 얼마입니까? 2700, 이게 60원, 80원이니까 2750원 됩니다. 여기서 또 3% 떨어지면, 얼마죠? 2000원에 3%, 60원. 한 60원 떨어지니까 2690원 됩니다. 그럼 요 1차 때 만약 1000주를 산다. 총 내가 1000주 산다. 그러면 1차 때 100주 아니면 200주 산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2차 때는 200주 아니면 400주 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3차 때는 뭐 여기 같으면 700주 사는 거죠. 여기 같으면 400주 사나? 이렇게 갈수록 늘고 가는 겁니다. 주수를. 그런데 이렇게 샀더니 올랐다. 그러면 더 안 사는 거예요. 이게 분할 매수예요. 이렇게 사면 거의 손해 안 납니다. 좋은 주식을. 그러니까 처음에는 조금 더 이렇게 사요. 그럼 결국은 많이 떨어졌을 때 많이 사는 겁니다. 그럼 평균 이렇게 세 개를 평균 단가하면 단가가 내려와요. 이때는 조금 샀으니까. 항상 그렇게 본인이 하세요. 2대 3대 5, 1대 3대 6, 뭐 그런 식으로 사대요. 어떤 사람은 2대 4대 4 이렇게 사요.
이렇게 사면 단가가 내려가죠, 당연히. 왜? 저가일 때 많이 사니까. 이게 꼭 분할 매수예요. 절대 분할 매수를 하셔야 돼, 성공하시려면. 한꺼번에 팍 사면 망합니다. 나는 5번, 막 4번에 나눠서요. 살 때 한 번에 절대 안 삽니다. 조금 사고, 조금 더 사고, 조금 더 사고, 이렇게. 근데 바로바로 안 사고요. 나는 2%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사. 왜? 거의 나는 바닥 근처에서 사니까 그렇게 팍팍 떨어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분할 매수 개념을 잘 보고 사셔야 돼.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 실수를 안 해요. 주식은 아무도 모릅니다. 도사도 없고. 매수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천천히. 매도는 빨리. 매수는 천천히 늦게 몇 프로씩 떨어질 때 매수 한 번씩 하는 겁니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 뭐 어떤 사람은 3%를 보고요. 어떤 사람은 2%를 보고, 이게 정하기 나름인데, 바닥 근처 싼 주식은 2%씩 봐야지. 왜냐면 이게 3%씩 푹 안 떨어집니다. 바닥에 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갖고 나눠서 조금 사고 조금 더 사고 조금 더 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할 매수를 3차, 4차로 하시는 게 기본인데, 기본이 3차예요. 분할 매수는 기본이 3차예요. 절대 한 번에 사면 안 됩니다. 왜 그냐? 도사가 없고 주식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고수면 한 번 팍 내질르죠. 근데 고수도 실수를 많이 해요. 고수도 돈을 많이 까먹어요. 실제로. 다 성공 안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떨어질 때마다 한 2% 떨어질, 처음 100주, 2% 떨어질 때 한 300주, 또 2% 떨어질 때 뭐 그때 뭐 한 500주, 이런 식으로 사시면 절대 손해 안 난다. 이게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회사가 괜찮고. 드림씨아이 한번 제가 추천을 드렸고요.